욥기 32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갑자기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여 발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욥과 세 친구가 대화를 이어갔는데요. 그들이 대화하는 장소에 사실 한 사람이 더 있었던 겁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이지요. 이 엘리후는 지금까지 침묵을 지키면서 네 사람이 대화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서야 입을 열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욥기 32장부터 시작된 이 엘리후의 말은 37장까지 이어집니다. 꽤 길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본격적인 발언은 내일 본문인 33장부터 시작이 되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2장 본문에서는 자신이 발언을 해야 하는 이유와 또한 자기가 하는 말의 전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내가 나설 수밖에 없는지, 내가 어떤 심정으로 지금 말을 하고 있는지를 엘리후가 먼저 밝히고 있다는 겁니다. 이 엘리후의 발언 혹은 엘리후의 연설은 읽기에 따라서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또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의 말이, 그가 하는 이 연설이 앞서 말했던 세 친구와 비교했을 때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 친구를 이렇게 비난하면서 책망하면서 말을 시작하는데 세 친구의 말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이야기를 사실 반복을 합니다. 핵심은 욥이 무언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벌을 받는 것이고, 그러니까 당신은 얼른 회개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엘리후는 그 말을 하면서 좋게 표현하면 자신만만하게, 좀 나쁘게 표현하면 굉장히 교만한 어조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후의 이 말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엘리후의 발언을 긍정적으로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 엘리후의 말이 세 친구의 말에 비해서는 죄에 관한 인식에서 조금 더 발전된 관점을 보인다는 겁니다. 친구들의 주장은 철저하게 인과응보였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 벌은 죄를 징계하는 수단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 엘리후는 고난이 죄에 대한 벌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나름대로 교육적인 가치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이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확장된 것이죠.
친구들은 고난을 죄의 결과라고만 생각하는 반면에 엘리후는 이 고난이 죄의 결과이기는 하지만 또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언가 알게 하신다. 교육의 수단, 훈육의 수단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관점이 조금 더 넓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1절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욥의 친구들의 말이 그쳤습니다. 긴 논쟁을 했는데 아무런 성과가 없이 끝났습니다. 자신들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욥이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는 생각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토론이 종결되었습니다. 길게 얘기를 했는데 달라진 게 없습니다. 욥도 친구들도 서로가 상대방을 설득시키지 못했습니다. 설득시키지 못했을 뿐더러 자기의 생각을 바꾸거나 양보할 마음도 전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엘리후가 화를 내면서 등장합니다. 특이한 점은 엘리후의 소개가 세 친구들에 비해서 상당히 구체적이라는 겁니다. 2절의 상반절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엘리후를 소개하는데요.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엘리후의 고향이 부스라고 한다면 욥의 고향에서 멀지 않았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욥은 우스 사람이거든요. 근데 창세기 22장에 보면 우스와 부스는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동네에 살던 형제의 이름을 따서 지역명이 정해졌다고 생각하면 멀지 않은 곳에 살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어쩌면 아랍에 위치한 것으로 추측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 이름들이 이스라엘에서는 굉장히 낯선 이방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후라는 이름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또한 굉장히 히브리 사람들에게 유명했던 이름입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이름은 다윗 시대에도 동일한 이름을 쓰는 사람이 많이 나올 정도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엘리후가 왜 화를 내면서 등장을 했을까? 2절의 하반절부터 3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아멘.
엘리후가 느낀 분노는 굉장히 이성적이면서도 굉장히 신앙적인 분노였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화가 났는데요. 욥에게는 욥 스스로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거룩한 분노이죠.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교만할 수 있는가 하면서 화가 났어요. 그리고 세 친구에게는 그러한 교만한 욥에게 적절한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에 화가 났습니다. 적절한 대답을 하지 못하면서도 그저 너가 잘못됐다라고 정죄하려고만 하는 그 태도에 화가 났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엘리후의 기본적인 주장은 세 친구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기다렸던 것 같아요. 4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데 세 친구가 잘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답답한 마음에 감정이 확 올라온 것 같습니다. 본문 5절에 나오는 것처럼요. 엘리후는 그동안 자신이 말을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본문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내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감히 의견을 내놓지 못했다는 겁니다. 연륜이 많은 사람이 훨씬 더 지혜로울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에서 엘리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가만히 듣고 있으니 엘리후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지혜가 나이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깨달음을 주시면 나이가 어린 사람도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말할 수 있겠다. 내가 지금 말할 테니 내 말을 들어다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실 엘리후는 세 친구가 욥을 설득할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 친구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11절과 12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의 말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당신들 중에서는 욥을 꺾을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 라고 말하면서 이 세 친구가 엘리후가 봤을 때는 굉장히 기운 빠지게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13절 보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지금 세 친구가 진실을 알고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그를 추궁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진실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같은 사람으로서 그를 추궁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만 그를 추궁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죠. 엘리후가 생각하기에 그 말은 욥과의 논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변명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핑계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4절에서 엘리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엘리후는 친구들과는 다른 방법으로 욥과 논쟁을 하겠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엘리후의 말에 친구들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15절에서요. 그리고 16절에서 엘리후는 더는 지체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뭔가 욥에게 할 말이 많았습니다. 더 지체할 수 없다라고 16절에서 말한 욥은 이제 17절부터 말을 쏟아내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아멘. 엘리후는 지금 너무 말을 하고 싶습니다. 내가 말을 열어야 좀 시원해질 것 같다. 내 안에 지금 할 말이 가득 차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지금부터 할 말의 전제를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20절과 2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엘리후 스스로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도 아니고 아첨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를 의식하면서 말하지도 않고 그리고 공정하고 정직하게 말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말하겠다는 겁니다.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만 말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선포한 후에 이제 33장부터 엘리후가 본격적으로 자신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엘리후의 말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런 것 같기도 하고 또 저런 것 같기도 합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지요. 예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예의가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의 그 당당함이 거룩한 분노에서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어린 나이에서 나오는 허세인지도 참 헷갈립니다. 그러면 욥에게 이렇게 화를 내며 분노하며 말을 시작하는 엘리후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지금 엘리후는 참으로 자신만만합니다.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젊은 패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말하면 모두를 설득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저는 생각하기로 엘리후가 선한 마음으로 말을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그도 한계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김기현 목사님은 그런 엘리후의 태도를 한계 안에서의 가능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후의 말이 완벽하게 옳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세 친구의 주장보다는 고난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넓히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비록 엘리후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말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그래서 엘리후의 발언은 부정적이면서도 긍정적입니다. 모순되는 표현이죠. 부정적이면서도 긍정적이다. 이렇게 비유를 해보면 어떨까요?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나아간 것만으로도 어제보다는 더 나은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다는 것만 관점으로 보면 부정적입니다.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갔다는 관점에서 보면 그래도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다른 것은 다 차치하더라도, 다른 것은 그냥 다 뒤로 하더라도 최소한 엘리후의 마음에는 뭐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상관없어 하는 무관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엘리후를 높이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보다 더 나쁜 것은 너희가 어떻든지 나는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는 무관심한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는 다툼보다 무관심이 더 무섭습니다. 차라리 엘리후처럼 그것이 분노로 발현되더라도 관심이 있는 것이 낫습니다. 여러분, 엘리후가 왜 화가 났습니까? 엘리후가 왜 갑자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끼어듭니다. 사랑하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엘리후의 입장에서는 욥도 그리고 친구들도 그리고 하나님도 사랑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겁니다. 그들의 무지함과 그들의 뻔뻔함과 그들의 잘못된 하나님 이해에 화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돌이키기 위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비판을 하기 위해 비판하는 사람은 욥도 교만하다고 비판하고 세 친구도 무지하다고 비판하고 엘리후도 함부로 나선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쿨해 보이고 이게 똑똑해 보이지만 사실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심도 없고 이웃에 대한 관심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으니까 이웃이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고 이웃이 하나님에 대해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어도 화가 안 나는 거죠. 뭐 나는 내 신앙생활만 잘하면 되지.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상관없어. 잠언 27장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면책이 숨은 사랑보다 나은데요. 여기서 말하는 면책은 책임을 면해주는 게 아닙니다. 면전에서 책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으로 사랑하는 것보다 앞에서 혼내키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그게 관심이고 그게 공동체 이웃에 대한 책임 있는 자세라는 겁니다. 물론 그 선을 지키는 게 참 어려운 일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 그렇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러던지 말던지 나는 상관없어 라는 생각보다는 서툴게 책망하더라도 관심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책망하라는 게 오늘 말씀의 결론은 아닙니다. 설교 들으시고 아, 이제 열심히 책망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는 마시고 이웃에 대한 관심을 갖자는 겁니다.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든지 말든지 나는 상관없어. 나만 잘하면 돼. 우리 가족만 잘 살면 돼. 라는 생각보다는 정말 이웃을 사랑으로 대하고 관심을 가지고 보면서 선한 말로, 복된 말로, 믿음의 말로 권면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엘리후의 발언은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엘리후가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엘리후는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저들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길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웃에 대한 관심으로 그렇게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이웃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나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니라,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니라 함께 돌아보며 저들을 선한 말로 권면하고 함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